문재인 정부 때 했던 정책이 바뀐 게 거의 없습니다. 5분위 배율이라고 해서 상위 20% 아파트와 하위 20% 아파트의 가격 차이를 배수로 발표를 하는데요. 문재인 정부 초기에는 이제 4.7이었어요. 그게 지금 12 정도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벌어졌습니다. 가격이 오른 거는 치더라도 오른 아파트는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이런 현상이 지금 계속 되어 왔는데요.
앞으로 부동산 추가 대책으로 어떤 것들이 나올 것으로 보시나요?
저는 이제 대출 규제가 여전히 이제 추가 대책으로서 가장 강력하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DSR에 들어가 있지 않는 대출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이제 전세 대출, 그 다음에 정책금융도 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도금 대출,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집값을 잡으려고 한다 그러면 전세 대출을 막는 게 좀 효과가 있거든요. 이번에도 사실은 우리가 조건부 전세 대출이라고 해서 이제 내가 전세금을 가지고 잔금을 친다든지, 그죠? 뭐 이런 것들을 못하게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그게 지금 입주하는 아파트들에 상당히 좀 작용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메이플자이라고 강남에 입주하고 있는 아파트 반포에 있는데요. 그 아파트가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전세 대출을 DSR에 넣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정책적으로 볼 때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물론 이제 한꺼번에 다 도입하기는 힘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세 대출은 그래도 서민 뭐 대출이라는 인식이 크기 때문에 야, 그것까지 하냐 뭐 이런 그 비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이자만 넣는다든지 하다가 원금을 뭐 나중엔 넣고, 그래도 이제 집값이 안 잡힌다 그러면 아마 전세 대출도 상한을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담보대출 매매에 대해서는 6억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3억이나 4억으로 아예 전세 대출을 상한을 막는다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아직은. 근데 어쨌든 그런 대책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시는 게 현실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세금에 대한 이야기들을 꽤 하겠지만 세금 정책도 저는 뭐 여전히 유효하다고 봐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 관련된 세금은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걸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지금 뭐 세금 낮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외국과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은 이제 취득가액으로 보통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오르면 계속 올려가지고는 이걸 그저 매깁니다. 그래서 세율이 좀 낮다고 해서 이게 낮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뭐 양도세하고 이런 거는 뭐 제가 이야기할 필요도 없이 높고요. 어쨌든 보유세도 상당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 세율을 올리기는 무리일 거예요. 대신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 관련된 세금은 공시가를 가지고 하거든요. 이 공시가를 이제 현실화시킨다든지 공시가를 어느 정도 반영하느냐가 이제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는 건데요. 요걸 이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조정하더라도 조정만 하면 한 2배 정도 세금을 거둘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정부에서 이제 활용할 가능성이 크다. 뭐 다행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번 7월 달에 세제 개편안이 나왔어요. 그건 이제 부동산에 대한 것만은 아니고요. 우리나라 전체적인 세제를 어떻게 할 건가 뭐 이런 게 나왔었는데요. 그 안에 이제 의미 있는 그 부동산 관련된 내용은 없었어요. 근데 뭐 이런 거는 그 시행령으로 그냥 바로 할 수 있거든요. 규칙으로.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어쨌든 공시가는 내년 초에 이제 결정이 되고요. 내년 6월 1일 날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세금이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써서 어쨌든 보유세 같은 거라든지 그죠? 이런 것들을 강화할 가능성은 있겠죠. 그래서 여전히 뭐 그 두 가지 정책은 저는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정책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대신에 지금 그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조정대상 지역을 확대하는 부분은 저는 지금 단계는 아마 쓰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이게 가격이 그 상승폭이 막 늘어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쨌든 상승폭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정부에서도 이제 계속 나와서 시장이 안정화돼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서울 전체를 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구로 묶는다든지 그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는다든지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이게 앞뒤가 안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책을 쓰기는 조금 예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안정화돼 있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그런 정책을 쓰기에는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다음 세제 개편 타깃은 부동산이란 전망에 대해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뭐 그 말 뜻을 다시 우리가 유추해 본다 그러면 세율을 올려서 부동산 그걸 잡지 않겠다라는 말이니까 상당 부분 유효하다고 봐요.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우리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든지 공시가 현실화만 해도 세금은 많이 거둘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금은 많이 거둘 거예요. 예, 그게 왜냐하면 뭐 어쨌든 지금 계속 이 정부는 이제 큰 정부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기본소득이라든지 뭐 재난안전지원금으로 이제 우리가 포장을 했지만 따지고 보면 기본소득에 가깝죠. 이런 부분들을 계속 하겠다는 의사를 피력했어요. 뭐 2차 하겠다, 3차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계속 이제 돈 풀기는 할 거니까요. 그래서 어디서든지 이제 세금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공제가 많이 됐던 우리가 카드 부분 또 공제를 이제 없앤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부분에서도 뭐 어떻게든 돈이 나올 수 있는 구멍은 계속 찾아 나갈 건데 지금 세율을 올린다든지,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종부세 같은 경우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종부세 같은 경우는 여야가 합의를 해서 사실은 지금 원래는 이제 이 투기과열지구의 2주택이면 중과가 됩니다. 세율 구간이 달라요. 근데 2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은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3주택부터 이렇게 중과가 되는데요. 뭐 그런 것들을 뭐 합의를 한 거를 또 바꾸면서까지, 그리고 그런 거는 이제 법을 통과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무리다. 대신에 앞에서 말씀드린 듯 그런 방향의 이제 세금 조정을 통해서 할 수 있다. 그렇지만 뭐 한 2, 3년 이렇게 지나서 계속 이제 부동산 시장이 오르면 어떻게 달라질지는 잘 모르겠죠. 예전에 뭐 문재인 정부 때도 정상적으로 이렇게 좀 가는 듯 하다가 나중에는 막 폭등을 했으니까요. 예, 그렇다 그러면 뭐 특이한 정책이 나올 수는 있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고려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공급 대책은 뭐 8월 중으로 나온다고 했는데요. 저는 좀 늦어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 가지 공급 대책에서 용산에 이제 보면 그렇게 미군이 반환한 부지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캠프킴이라든지 그 수성구 부지입니까? 뭐 이런 데들이 있는데 이게 아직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를 않아요. 예, 그게 이제 그 토양 오염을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잘 뭐 진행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유휴부지 개발 측면에서도 지금 아직 발표하기 조금 이런 측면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국공유지에 대한 부분을 몇 개 이제 내놨어요. 원래 이제 있었던 게 한 2만 세대 정도 되는데 15,000을 더 추가를 해서 이렇게 냈는데 시장 반응이 별로 좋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걸 고려해 본다 그러면 좀 종합 대책으로 포장을 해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어떤 대책이 나오더라도 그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1000세대의 아파트를 공급을 해야지 주택 수요자가 만족하는 시장이거든요. 근데 외국과 같이 단독주택은 6개월 만에 짓습니다. 이건 뭐 그냥 후다닥 지으면 돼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해서 공급을 늘릴 수가 없거든요. 그나마 이제 연립 같은 게 그렇게 좀 6개월이나 1년 만에 지을 수 있는데요. 이건 지어놔도 아무도 이제 사지를 <laughs> 않으니까 아무 의미 없는 공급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빨리 지을 수 있는 공급은 없습니다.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나마 이제 공급될 수 있는 게 3기 신도시죠. 3기 신도시는 우리 뭐 윤석열 정부 때 한 것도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 때 한 겁니다. 거의 한 10년 지나서 이제 입주를 하는 거니까요. 그거는 이제 뭐 세대를 늘린다든지 아니면 뭐 상업지를 이제 주거지로 바꿔서 더 이제 공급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는 있겠죠. 뭐 그런데 저는 좀 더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다라고 보는데요. 아니고는 어떤 대책도 사실 큰 의미가 없고요. 최근에 이제 뭐 유휴부지라든지 이런 걸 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공급량이 많지를 않거든요. 몇백 세대 뭐 이런 공급량인데요. 그걸 가지고 서울에 이제 집값을 안정시킬 수 있느냐? 그거는 힘들 거예요. 궁극적으로 입주로 되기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걸리고요. 그래서 공급 대책은 어떤 거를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큰 의미가 없다.
대신에 좀 실효성 있는 공급 대책이 나오는 것은 뭐 지금 수요를 좀 잡아둘 수 있는 측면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어디를 하겠다, 몇 채를 하겠다 이런 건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봐요. 예전에 뭐 하겠다고 한 데들도 주민 반대가 너무 심해서 못했거든요. 그래서 큰 의미가 없고 이걸 어떻게 할 거냐라는 실행 계획을 좀 만들어서 발표하는 게 훨씬 더 시장에는 좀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
앞으로 부동산 추가 대책은 어떤 방향성으로 전개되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말씀드렸듯이 좀 실행 계획을 제대로 세워서 발표를 하는 게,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겠다. 정 안 되면 이제 로드맵이라도 그죠? 예, 만들어서 보상은 언제까지 하겠다. 뭐 착공은 언제 하겠다. 이런 것까지 좀 나오는 것이 저는 실효성을 담보하는 거라고 보고요. 우리가 주식 시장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주가지수 코스피를 5천까지 올리겠다 하면서 이제 하고 있는 정책들은 정반대 <laughs> 정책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업들 막 괴롭히고, 예, 주식에 대해 양도세를 부과하는 기준 자체를 낮춘다든지, 그건 올리는 게 아니라 낮추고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상당히 이제 엇박자가 나는 정책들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주식도 이게 컨트롤 타워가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을 투자자들도 맞고 있는데요. 부동산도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고 저는 봐요. 이를테면 지금 공급을 해야 되는데 공급을 하기에는 서울이 가장 문제지 않습니까? 그럼 서울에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재개발, 재건축밖에 없거든요. 그럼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풀어야지 공급이 되잖아요. 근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그대로 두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서 그냥 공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그거는 사실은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의 정책은 말씀드렸듯이 뭔가 실행 계획을 담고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정책 방향으로 모든 정책들이 일치해서 공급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이게 막 따로 놀고 지금 있거든요. 뭐 정권 초기라서 그럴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정부가 가지고 있는 이념적 차원에서 보면 그렇게 하기 싫은 것들이 꽤 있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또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제일 큰 문제점은 뭐냐 그러면 가장 크게 뭘 하고 싶은 정부인데 가장 돈은 없거든요. 예, 그래서 막 그러다 보니까 뭐 돈은 걷어야 되고, 그런데 코스피 5천으로 가야 되는 거하고 전혀 안 맞는 정책들을 지금 쓰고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엇박자가 나는 정책을 한다 그러면 분명히 이제 시장에서는 이거는 뭐 그냥 자기들끼리 하는 거구나 이렇게 그냥 판단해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정책의 방향성을 같이 일치할 수 있도록 컨트롤 타워가 좀 조정을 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예.
그렇다면 정부가 재개발, 재건축 측면에서 완화할 기미는 없다고 보시나요?
제가 볼 땐 별로 그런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뭐 일단 걷어봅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최근에 이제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들을 보면 어느 단계에서 많이 멈춰 있냐 그러면 사업시행인가에서 관리처분인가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조합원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때 이제 내가 내는 부담금 이런 것들이 많이 정해지거든요. 갑자기 이걸 내가 부담금을 더 내야 되고, 이게 공사비 문제가 지금은 많이 갈려 있거든요. 그리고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도 여기서 몇 억을 더 내야 되고, 이러면 이제 조합원들이 고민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 고민을 없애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쨌든 조합 설립을 했고 초기 단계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도 많이 있거든요, 서울에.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과 같이 계속 이런 규제들이 남아 있으면 초창기부터 사실은 그거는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정말 안타까운 점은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사업시행 인가라든지 관리처분 인가 단계에 진입해 있는 것들은 사실 얼마 있으면 이제 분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이제 이런 서울에 내에 있는 굉장히 좋은 입지에 분양을 한다 그러면 주택 수요를 어느 정도 잡아둘 수가 있거든요. 정부에서 했던 3기 신도시처럼 이런 사전 청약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냥 분양이거든요. 본청약입니다. 그러면 많은 이제 주택 수요를 잡아둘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미적미적거리면서 가는 이유가 대부분 이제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런 정책들의 규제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정 부분 해소해 주면서 그걸 당길 수 있으면 훨씬 더 공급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별로 그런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이러한 정책의 방향성이 앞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으로 보시나요?
예, 지금 사실은 문재인 정부 때 했던 정책이 바뀐 게 거의 없습니다. 없고, 문재인 정부 때 우리가 5분위 배율이라고 해서 상위 20% 아파트와 하위 20% 아파트의 가격 차이를 배수로 이제 발표를 하는데요. 문재인 정부 초기에는 이제 4.7이었어요. 그게 지금 12 정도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격이 오른 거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이게 오른 아파트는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이런 현상이 지금 계속 되어 왔는데요. 왜 그러냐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소득 수준이 이제 버시는 분들이 많이 벌고 이러는 소득 수준의 양극화라는 자산의 양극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있는데 이거는 어떤 면에서 바꾸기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잘 버는 분은 뒷다리를 잡아가지고 끌어내릴 수도 없는 거고, 그분들이 사회에 또 기여하는 측면도 있고요. 그렇게 가고 있는 거를 또 부정적으로 보시는 거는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대신에 이제 규제 때문에 이렇게 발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래도 양도세 중과를 배제시켜 놨는데요. 이 정부에서 내년 5월 달에 그게 또 오는데 그대로 둘지 안 둘지는 사실 대부분 전문가들은 양도세 중과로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라든지 또 보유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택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에 대해서는 보유세를 종합부동산세로 해서 중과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한 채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이 계속 되는 한 뭐 똘똘한 채로 계속 저는 갈 거라고 보고, 이거는 하위 아파트와 상위 아파트의 가격 차이를 계속 벌려놓을 거라고 봅니다.